피파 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아셔야 할 대낙 사이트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검색창에 피파 대낙 이렇게 검색을 해주신 다음에 가장 위에 뜨는 사이트 여기를 들어와 주십니다. 그 다음 공지사항을 읽어봐 주시고 신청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피파대낙닷컴을 처음 알게 되신 경우 여기는 꼭 BJ 곽준혁 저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다 입력을 해주셨다면 입금 계좌번호 이곳에 입금하실 금액을 입금해 주시고 신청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신청을 해주신 다음에 대낙 진행 상황이 꼭 알고 싶으시다면 여기 이곳을 클릭해 주시면 대낙 진행 상황까지 알 수 있습니다. 정말 피파대낙닷컴 빠를 때는 2분, 느릴 때도 5분 안에는 대낙이 되는 사이트니까요. 많은 이용 좀 부탁드립니다.
2023 피파온라인4 eK리그 챔피언십 시즌 1 라운드 1 5일차 경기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경기 민초단과 KT 로스터의 경기입니다.
사실 이제 먼저 윤영석 선수가 선도발을 했죠. 그리고 곽준혁 선수는 아 그래 무조건 1번으로 나와라. 윤영석 선수의 도전을 받겠다라고 했는데 자, 둘 간의 매치업이 과연 성사됐을지 굉장히 궁금한 민초단 대 KT 로이스터입니다.
그러니까요. 자, 민초단과 KT 로스터의 엔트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피했어요, 윤영석.
아, 됐어요.
오!
윤영석!
맞대결 성사.
곽준혁 너 최근에 폼 안 좋잖아. 붙자 이거예요.
안 피했어요.
네,
사실 이번 대회만 본다면은 곽준혁 1무 1패고요. 윤영석 1승 1무입니다. 훨씬 앞서고 있고 경기력 좋고 결과 가져오기 때문에 이번엔 피하지 않고 곽준혁을 1번으로 불러 내세웠습니다.
맞습니다. 자, 윤영석 선수가 선보로 나섰거든요. 윤영석 선수 마이크 잡아주시고 왜 선보로 나섰는지 이유부터 한번 말해주시죠.
곽준혁 선수 잡으려고 나왔습니다.
와, 곽준혁 선수 상대로 자신 있나요?
네, 자신 있습니다.
자, 이어서 곽준혁 선수 아직 대회 첫 승이 없어요. 이거 곽준혁 선수답진 않은데 어때요?
네, 뭐 항상 근데 제가 초반에는 못했어가지고 뭐 그렇게 크게 뭐 부담되지는 않습니다.
혹시 초반에 못했다라고 했는데 그 초반 분위기 언제쯤 풀릴 것 같나요?
오늘이요.
볼이 빠지네요.
자, 김태환이 박지성에게 중앙 들어왔어요. 왼쪽 있죠?
크게 열렸죠.
자, 델페로인데요. 델페로 낮게
야, 이거 네.
오!
쭉쭉 밀어갔습니다.
16분 동안은 지금 윤영석의 완벽한 패턴인데요.
자, 야야
떨어져!
야,
떨궈놓고 박주영!
곽준혁!
하지만 골키퍼가 막아내면서 기회가 사라집니다.
야, 결정적. 그만큼 할 수 있는 타이밍 자체가 없습니다.
곽주영 돌아서면서 자, 베컴.
오, 잘 버텼죠?
자, 측면, 오!
자, 곽준혁. 그러나
아.
네.
박주영이 공을 가져옵니다.
선수들이 좁게 중앙에 서
오!
자, 이거는 실수죠?
있는데, 자!
자, 실수가 나왔고 시간대는 40분 넘었기 때문에 곽준혁이 한 번에 들어갑니다.
아! 자, 곽준혁은 이제 적은 인원으로 공격하는 한 방, 그게 좀 필요합니다.
자, 오른쪽으로 길게 뽑아주고 있습니다. 자, 측면에 네이마르 크게 한번 접고 박스 안쪽
한 번에 왔어요.
자, 아, 적은 인원일 때!
들어와서 cutback!
들어와서!
아!
아하!
자, 박지성.
아, 이제 내려앉는 윤영석 선수의 수비를 파악을 하고 뺏겨도 높은 라인에서 압박을 통해서 곽준혁이 빠른 타이밍에 공을 가져오고 있죠.
자, 이거 곽준혁의 승부수일까요? 위에서 공을 뺏어냈거든요.
그렇죠. 자, 바로 이제 상대 미드필더들을 당기고 진입합니다.
어느 순간에 박스 앞까지 왔어요.
자, 센터백도 따라 나왔죠?
계속해서 주고받으면서 발락의 슈팅 굴절됐고 세컨 볼 김태환.
오!
박지성.
네, 지금 왼발의 홍철이기 때문에 조금은 아쉽죠.
그렇죠.
차두리.
오!
잘
오, 이거 비어요.
두 개
구해놨어요.
이거 비어요. 이거 비어요.
열렸어요.
베컴 한번 참추. 야야투.
오, 기회입니다.
네. 자, 이거 지금 상대 수비도 덩달아 숫자가 좀 적은 상황이에요.
그렇죠. 네이마르 이 타이밍에 빠르게 올라가야 되는데 상대가 차두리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안정적으로 볼을 점유하면서 후방에서 다시 공격을 조립하고 있는 곽준혁입니다.
네. 부담이 되죠. 워낙 넓은 범위를 커버하는 차들이기 때문에.
양 선수 모두 다 사실상 턴제라고 봐야 됩니다. 지금은.
한 턴 한 턴 가요.
네.
그렇죠.
정말 이제 턴제에서 누가 더 결정력을 보여주느냐, 혹은 더 에너지를 누가 보여주느냐.
네, 이제 시간대가 한 골 승부로 왔죠.
자, 곽준혁의 턴인데 아, 몸싸움 타이밍 너무 완벽했어요.
자, 와, 차두리!
윤영석 숫자가 서서히 확보되고 있습니다.
자, 중앙에서 베컴. 지금 공격 흐름 괜찮아요?
네. 자, 중앙에도 줄 수 있는 패스길이 많아요. 지금 그렇죠.
자, 중앙 들어왔어요.
잘 빠졌고
왼쪽도 있어요.
자, 전 패스 들어가서.
뒷공간 가나요?
들어가서
아하!
적극적인 패스였는데요.
야,
오늘은 좀 윤영석 선수의 이 마무리가 냉철하지 못하네요.
박스로 진입하기까지의 과정은 좋은데 막상 제일 중요한 키패스 타이밍 딱 하나가 계속 끊기고 있어요.
두 선수 모두 생각만큼 슈팅 숫자가 많이 나오질 않습니다.
네, 하지만 라스트 미닛에서의 곽준혁이라고 한다면 또 다른 결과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자, 아직 대회 첫 승이 없는 곽준혁이에요.
자, 슈팅 한번
넓게 가죠.
한 골이면 됩니다.
한 골이면 됩니다.
리카디뉴. 자, 디뉴의 왼발.
아하, 한 번 더 기회가 왔어요.
마지막 공격권은 사실상 곽준혁 선수의 손에서 벗어나 있고 크루이프.
정말 한 골이에요. 한 골이면 됩니다.
중앙 들어왔지 또.
다 올라왔어요.
마테요. 자, 네이마르.
네, 박스의 숫자도 이제 있어요.
왔어요, 벤제마!
벤제마!
아, 곽준혁!
곽준혁의 라스트 미닛 득점!
곽준혁! 곽준혁!
선봉이다 곽준혁!
야, 드디어 뚫어냅니다.
득점으로 보답합니다.
야, 끈질긴 승부 그렇게 버텨낸 끝에 마지막에 웃는 자가 승자라는 걸 곽준혁이 증명을 하는군요.
곽준혁 선수가 3경기 만에 대회 첫 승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결정력에서 벤제마, 일단 KT 로스터가 일단 지금까지는 웃음을 짓습니다.
자, 마지막 선수 교체까지 하면서 윤영석이 애를 써봅니다만은 경기 종료.
네.
대회 첫 번째 승. 슬로우 스타터 곽준혁 이제 출발합니다.
우승팀의 전통이라고 볼 수 있는 슬로우 스타터의 모습을 보여주려면은 이번 경기에서 박찬하 선수의 승리가 정말 절실히 필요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다행히 이제 이번 대회 박찬하 선수 폼은 그래도 괜찮아요.
오, 바로 왔어요. 한
오, 주고
와!
번에 크루이프!
이어 유한 크루이프. 선취 득점 시작하자마자 박찬하 분위기 좋습니다. 박찬하의 선취골.
야!
승리를 안겨주는 승리의 요정이거든요. 이번에도 잘 풀어나오고 있습니다.
코티 미하엘 발락
차분하게 가네요.
천천히 갑니다. 발락.
득점을 하고 난 뒤기 때문에 공격적인 모습을 보이면서도 이런 침착함을 유지할 수가 있는 거죠.
아, 오히려 역으로 중앙으로 가요.
자, 반대
중앙으로 가요.
한 번에
왔어요.
박스 안쪽 들어왔어요.
붙어요.
와!
벤제마 슈팅 두 번째 골 기록하는 박찬화.
이야!
제가 이른 시간 골까지 들어가면서 더 탄력을 받은 것 같은 느낌이고요.
지금도 박찬화 선수가 지금 이런 드리블을 하는 이유는 앞서고 있기 때문에 상대가 나오지 않는다고 한다면은 침착하게 여유 가지고 가겠다는 거예요.
오, 벤제마 3대0.
와, 박찬화.
공격보다 양 선수의 수비가 먼저 예측하고 움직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양 선수가 오랫동안 게임을 했고 오랫동안 만났기 때문에 서로 뭘 할지 알고 있어요.
우고 산체스인데요.
아, 들어왔어요!
선방에 막혔고, 자 뒤쪽.
오!
그래도 김정민은 우고 산체스를 믿었거든요.
네, 그렇지만은 강성훈도 김정민의 슈팅 습관을 믿고 있었기 때문에 확실하게 막아줬습니다.
자, 측면에 델페로입니다. 퍼스트 터치 화끈하게 들어갑니다. 3터치 룰렛 돌아서면서 반대쪽
자,
구처형!
벤제마 헤더.
이게 들어가려.
와, 발락에게 내줬고요. 자, 지금 뭐 보시면은 뭐 팬들의 나이대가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이 두 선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입니다.
어떻게 위기를 관리할 수 있는지, 어떻게 경기 한 경기 한 경기를 치밀하게 준비할 수 있는지.
오, 지금 실수가
오,
오,
나왔고요.
버텼고요.
왔어요.
뿌띠는 왼발이죠. 우고 산체스 second ball second ball second ball
산체스도!
아,
홍철이 한 발 앞서 처리합니다. 자, 짧은 패스 들어가요. 강성훈도 선취 득점 이후에는 선수 박스 안 나오거든요.
그렇죠.
박스로 오히려부터 좀 멀어지고 있어요.
자, 하지만 이번엔 들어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왼쪽에 홍철 들어가나요? 박스 근처에요. 자, 일단은 파이널 서드까지는 들어왔죠.
박스 안에만 들어가면, 박스 안만 들어가면 돼요, 강성훈.
근데 아직 못 들어가요. 들어갈 수 있나요?
자, 박스 안으로 못 들어오게 만들고 있는 김정민이고요.
박스 안으로?
자,
안으로!
들어왔어요!
왼발!
와, 박스 박득점!
오! 안 들어갔네요, 이번엔.
이날을 위해서 기다렸다. 예, 그런 느낌이에요.
오늘 다 보여주네요. 박스 밖에 슈팅까지.
네, 본체는 나다! 라는 걸 증명하고 있어요.
요한 크루이프 오른쪽 측면 길게. 김정민 선수도 지금 이거 다득점이 필요한 대회이기 때문에 득점 필요합니다.
왔어요.
왼쪽 열어주고요. 네이마르 주니어. 네이마르
좋았어요.
오,
템포 조절 드리블하면서 드리블로 뚫어요.
그래도 한 골 만회를 벤제마 골!
벤제마! 한 골 만회하는 김정민 0으로 집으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김정민!
2023 피파온라인4 eK리그 챔피언십 시즌 1 안녕하세요. 돌아온 장현정입니다. 주머니에 손을 넣고 있던 이 선수 누군지 제가 가장 먼저 만나봤는데요. 시즌 초반의 부진은 오늘부로 끝낸다던 이 선수 곽준혁 선수 만나서 이야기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왜 이렇게 오랜만에 오셨어요?
아, 그러니까요. 사실 이번 시즌 되게 자주 뵐 줄 알았는데 처음 뵈갖고 약간 조금 아쉽네요.
그니까요. 네, 황제가 드디어 돌아왔는데 소감 어떤가요?
일단 사실 오늘 경기도 100% 만족하는 경기는 아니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90분에 좀 마지막까지 좀 집중력을 끝까지 잃지 않고 좀 유지를 했던 게 그래도 오늘 경기 승리까지 가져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승리의 요인이 정말 많은데요. 안 그래도 이번 경기를 앞두고 많은 구설수에 좀 올랐습니다. 좀 어떤 생각이 들던가요?
어떤 구설수죠?
이제 많은 선수들이 곽준혁 선수를 좀 지목을 많이 했고요. 또 호미곽이 다시 한번 살아나고 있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사실 제가 시즌 초에는 항상 못했어요. 사실 지난 시즌만 기억하더라도 2호 선수라는 약간 제가 생각했을 때 정말 좀 못하는 선수한테 지기도 했었는데 사실 호석이한테 진 거는 그거에 비해서는 조금 양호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이제 정말 이제 시즌 막바지에 좀 잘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윤영석 선수가 1번으로 나오라고 지목을 했습니다. 이 얘기를 듣고는 좀 어떤 생각이 들던가요?
사실 형석이가 저한테 대회에서 이겼던 경험이 거의 없는 선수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얘기를 해가지고 아, 조금 동네북이 됐구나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뭐 사실 뭐 제가 결과론적으로 이겼잖아요. 그래갖고 뭐 크게 뭐 개의치 않고 있습니다.
곽준혁 선수랑 붙고 싶은 선수들이 참 많이 늘어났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무래도 뭐 저랑 붙으면 이제 잃을 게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하지만 뭐 이런 상황에서 저는 항상 잘했기 때문에 뭐 자신 있으면 들어오세요.
This is the last chance to tell you that I'm not coming back. It's the last chance to prove that I am stronger than that. There isn't much that I can do, but I'm not falling for that. This is the last chance to tell you, the last chance to tell you that I've come too far to let you mess with my vision. 'Cause we dream of something more.